안녕하세요, 고올입니다. 오늘은 먹방이고요. 되게 지금 역대급 설레임이 지금 쑥 오고 있고, 요거는 고래미 제품의 간장새우 비빔장을 먹어보려고 하는데, 제가 장을 진짜 좋아해요. 새우장, 전복장, 간장게장, 양념게장 진짜 너무 좋아하는데, 일단은 이렇게 세팅을 해봤고요. 새싹이랑 달걀 후라이랑 죽순이랑 밥 이렇게 있고, 이렇게 포장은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하나씩은 개별 포장은 이렇게 돼 있고, 여기 박스는 5개, 안에 5개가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과하게 한번 맛깔나게 한번 먹어보려고 2개 먹어볼 겁니다. 그래서 밑에 반찬이 있고요. 일단은 5개를 뜯어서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모양이 5개 있는데, 비주얼은 사실 그렇게 <laughs> 살을 다 순살로 그냥 완전 편하게 먹을 수 있는. 새우살을 씹힙니다. 너무 맛있다.
Wow. Wow. Yeah.
진짜 하나도 안 비리고요. 딱 내 스타일. 안녕하세요, 고울입니다.
우리 엄마입니다.
<laughs> 고래미 제품 두 번째 마라새우입니다.
새우.
마라새우. 우리는 마라가 참 익숙합니다. 그죠? 오로지 새우랑 양념 소스만 있는 거에서 한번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어서 오늘은 고기도 넣고 청경채도 넣고 또 뭐도 넣었죠?
떡볶이 떡이요.
떡볶이 떡도 넣고 팽이버섯 넣고.
팽이버섯 넣고 집에 있는 걸로 갖고 조금 응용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게 중국 요리, 마라탕도 있고 마라새우도 있고 여러 가지 있는데 이건 중국 요리라서 집에 이게 있더라고요. 수정방이.
헉, 아빠가 몰래 감춰놓은 건데. <laughs>
<laughs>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그때도 진짜 맛있었어, 새우.
바삭바삭.
양념이 진짜 맛있어.
향으로 한번 먹고 맛으로 한번 먹고.
그 새우가 진짜 커. 새우 하나하나가.
왕새우
역시 청경채야.
면 싸먹는 것 같죠?
오, 역시 팽이버섯 식감이 소리가.
이 소스가 어디나 다 어울리네.
고기도 맛있습니까?
먹었었는데. <laughs>
저는 먹어보겠습니다.
아,
와!
끝내주지.
와! <laughs> 근데 어울린다. 근데 이거 진짜 마라가 맛있다.
구입해가지고 떡볶이도 맛있을 것 같아.
마라 떡볶이.
마라 떡볶이.
맛있다. 근데 자극적이지 않아서 처음 먹는 사람도 괜찮게 먹을 것 같은데 너무 거부감만 없어도.
너무 좋다 이거. 여기다 이렇게 찍어 먹어봐.
소스를?
응. 마라 향이 아. 너무 좋다.
진짜 맛있다. 그럼 안녕.
우리 엄마도 안녕. <laughs> 국물에 밥도 비벼 먹을래요.
<laughs> 사리. 소면사리. 나도 그 밥 먹을 거야. <laughs>